안녕 언니, 오빠들. 내가 오늘 진짜 기발한 거 하나 소개하려고 왔어. 딱 보면 종이접기 작품 같지 않아? 근데 이거 뭐다? 바로 블루투스 마우스라고. 이게 얼마나 똑똑하냐면 필요할 땐 종이접기 하듯 싹 접어서 마우스로 쓰고 안 쓸 땐 펴서 가방이나 책갈피에 쏙 넣으면 끝. 무게가 겨우 38g이라서 들고 다니는 느낌도 없고 여행 갈 때나 카페 갈 때 그냥 슬쩍 넣으면 부담 제로야. 게다가 가방 안에서 자리 차지도 않아. 완전 우리의 미니멀 라이프에 딱이지. 그리고 블루투스 연결이라 선이 없으니 얼마나 깔끔하겠어. 또 하나 칭찬할 만한 건 인체 공학적 설계. 켜고 끄는 건 이렇게 하면 돼. 우리 하루 종일 마우스 쥐고 있는 거 알지? 이거 쓰면 손목 부담이 훨씬 덜해. 그래서 회사에서 야근할 때도 학교에서 과제할 때도 손목이 좀 덜 원망할걸? 색상 옵션도 다양해서 언니들은 어머 이 색 너무 예쁘다 하고 하나 고르고 오빠들은 난 좀 깔끔한 블랙으로 가야지 하면서 고를 수 있어. 어떤 색을 골라도 다 스타일나서 그냥 책상 위에 두기만 해도 인테리어템 같아. 결국 이 마우스 하나로 휴대성, 편리함, 건강, 스타일까지 싹 다 챙기는 거지. 언니, 오빠들 이제 종이 대신 마우스를 접어보자고. 접었다 폈다 하는 재미에 스타일은 덤이야.